저인가? 근데 내려갈 수가. 밍군 티켓팅. 어? 박스? 오케이. Thank you. 저거래.
Time 12:30 p.m.
오케이, thank you. 이거 return ticket. 아직 배가 안 온 것 같다, 그치? 이 사람들 다 기다리는 것 같지? 아니, 언제 간다는 거야? 아니, 출발은 안 하더라도 좀 태워야 되는 거 아니야? 9시가 넘었는데? 그래도 이제 탄다. 야, 이 길도 <laughs> 야, 미끄러워. 미끄러워. 조심해.
내가 지금까지 호텔 많이 가서
와, 이거 씨, 잠깐만 무서운데? <laughs> 오. 와. 간다. 도착했어. 야, 이것도 다리. 와, 이거 잠깐만.
Fantasy?
No.
오늘 비난당한 건가? <laughs> 우와.
야, 말타치 진짜 귀엽다. <laughs> 소택시. 매. 형. 가자. 이거 티켓 끊는데. Two person.
Two person
10,000.
10,000, ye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밍군 파고다. 와, 진짜 큰데? 이게 세계에서 가장 큰 파고다로 만들 계획이었대. 근데 왕이 바뀌면서 건설이 중단되고 그 다음에 지진 때문에 이렇게 다 갈라져 있대. 아니, 저렇게 갈라졌는데 저 뭐, 금방 무너질 것 같은데? 멋있는데?
내려가서 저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는 건가?
여기로 올라갈 수 있나 봐. 올라가 보자.
와.
No, it's a car park. I was like, I thought it was a school, but it's cars inside. Yeah.
저기가 그 신뷰메파고다.
Probably school though.
바로 뒤에 사자바위. 예,
이게 왜?
뭐 몰라. Lion of Stone 뭐 이렇게 써있더라고, 구글 지도에. 사자 모양인가? 와, 얘도 지진 때문에 부러진 건가?
아, 원래는 사자 모양이었는데 부서진 건가?
이거 자연현상은 아니고 바위가 이게 가공한 바위잖아. 그치? 코끼리 모양인데? 코끼리 모양 아니야? 코끼리 모양이야. 어떻게 이러지? 여기가 몸뚱이형, 뭐야. 아, 맞네. 이게 몸이 부러진 느낌이지.
머리는 어디 갔어?
머리 바다에 빠졌나? 저쪽에? 해수욕장에? 여기가 종인 것 같다. 더 밍군벨. 여기가 1800년대 이전까지는 세계에서 제일 큰 종이었대. 근데 1800년대에 러시아에서 제일 큰 종 만들면서 지금은 이게 두 번째로 큰 종. 오, 아,
<laughs> 여기로
아, 그래? 우와, 그림 아니야?
그림이야. 예쁜데?
어. 여기다 신뷰메파고다.
우와.
와,
와.
와, 진짜 너무 멋있는데?
저기 앉아서 쉬고 있네. 아, 쉬는 게 아니네.
<laughs> 사진 찍고 있어. 재밌었다.